뼈골절에 좋은 음식. 인간의 몸은 평균 이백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뼈 중 하나가 부러지면 어떤 식으로든 신체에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뼈의 모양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뼈가 얇은 사람도 있고 뼈가 두꺼운 사람도 있습니다. 뼈가 얇으면 상대적으로 쉽게 구부러지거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뼈의 질은 일반적으로 동일하지만 때로는 질병이나 약물로 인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뼈골절에 좋은 음식 알아볼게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대표적인데 일부 스테로이드나 항암제 등도 뼈를 약화시키는데요. 질병으로 인해 오랜 시간 누워있는 사람 역시 뼈가 약해 골절 위험이 높은데요. 뼈의 종류만큼 골절의 종류도 많습니다. 골절은 심각도, 모양, 위치에 따라 여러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관절의 표면이 부러지는 관절 내 골절과 관절의 중간 부분이 부러지는 골간 골절로 분류됩니다. 골절은 부러진 뼈의 노출 여부에 따라 개방성 골절과 폐쇄성 골절로 구분됩니다. 개방성 골절은 말 그대로 뼈가 피부를 통해 노출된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걷고 있는 사람이 자동차에 의해 정강이에 부딪히면 정강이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때 경골은 아직 근육으로 덮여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찢어지고 부러진 뼈가 노출되는데요. 반대로 뼈가 부러졌으나 피부로 덮여있는 경우를 개방골절이라고 합니다. 또 골절의 종류에 따라 횡골절, 사선골절, 나선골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세 가지 골절은 모두 단순골절로 뼈가 부러졌을 때 골절선이 하나만 있고 뼈가 두 개로 갈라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반면에 뼈가 여러 조각으로 부서지면 복합골절을 말합니다. 골절은 뼈가 부러질 만큼 강한 충격이 가해질 때 발생하는 일반적인 유형의 골절입니다. 반면 골다공증 환자는 뼈가 약하기 때문에 가벼운 충돌이나 넘어짐 등 아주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질 수 있는데요. 뼈가 약하기 때문에 부러진 부위를 핀으로 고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골다공증성 골절의 경우 모든 유형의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외부 충격 없이 걷기 등 일상적인 활동을 하더라도 짧은 시간에 많은 활동을 하거나 장시간 같은 동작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뼈가 부러질 수 있는데요. 골다공증 치료약을 복용하는 노인들에게서 비정형 대퇴골 골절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뼈골절에 좋은 음식. 자두는 장에도 좋지만 뼈에도 좋은 과일인데요. 칼슘 흡수를 촉진시키는 붕소라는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연구에 따르면 자두를 먹는 여성의 경우 골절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년 동안 하루에 구에서 열 개의 자두를 먹은 남성의 경우 골밀도가 증가했습니다. 말린 자두도 맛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칼슘 외에도 비타민 디, 마그네슘, 인, 붕소, 단백질, 비타민 씨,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도 필요합니다.
그중 크랜베리에는 뼈기질, 즉 뼈조직에서 뼈세포를 둘러싸는 물질이 콜라겐을 생성하는데 필수적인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오렌지의 주황색을 부여하는 카로티노이드 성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렌지를 포함한 감귤 주스에는 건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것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흑염소는 뼈 건강에 많은 이점을 가져다주는 식품으로 특히 골절 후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흑염소에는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 뼈 형성과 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칼슘은